장군. 장군아. <laughs> 화장실 갔나?
빙고, 어. 또 산다.
장군 일로 와. 장군 신났어? 장군 일로 와. <laughs> 장군아, 집 부러지겠다. 집 부러지겠어. 땡아, 무섭지? <laughs> 장군이 무섭지? 벌컥벌컥. 장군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야, 여기 여기 안 와고 자꾸 여기 바닥에 앉냐?
더워서.
더워서 그러나? 땡이 앉아. 옳지. 손. 땡이 손. 땡이 손 할 줄 알지? 옳지. 자, 군이도 해볼까? 군이, 군이 손. 어이구, 다친다, 다친다. 군아, 네가 그렇게 하면 동생이 다쳐. 앉아. 야, 아, 이럴 줄 알아, 이럴 줄 알아.
나. 보자. 밟힌다.
야, 다친다, 다친다, 다친다.
구나, 일로 와.
군아, 발, 야, 괜찮아?
구나, 일로 와.
다친 거 아니야? 걸어봐, 땡, 걸어봐.
땡이 놀랬다.
아, 괜찮아. 야, 못 걷는데, 못 걷는다. 야, 걸어볼까? 괜찮아? 괜찮아? 괜찮지? 아, 니 동생한테 왜 그래, 동생한테.
군이한테 왜 그런데?
동생한테 왜 그러는데?
군이한테는 이건 노는 거라고. <laughs> 봐봐, 또 신나잖아.
몰라, 해봤나?
근데 뒷다리 안 좋지?
어?
뒷다리 안 좋지?
장군아, 일로 와봐. 장군 일로 와. 내, 내 말을 무시하냐?
오빠가 간식이 없어서.
아, 간식? 잠깐만, 간식?
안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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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다, 알다, 알다. 없다, 없다, 내 없다, 없다. 간식 없다. 잠깐만.
땡이 안 뛰어내리네. 아까 가졌어 그냥.
응. 올라갔다.
음.
응. 다 지금 밑에 다 잡아줘라, 저기. 장군이가 확 밀치면.
뛰어내릴 것 같아.
<laughs>
오, 아, <laughs> 보통 무서워서 안 뛰어내리는데.
잘 잡았네. 구독해주세요 해.